안녕하세요. 쇼마젠시입니다. 갤럭시 Z 폴더블 시리즈의 새로운 모델이 곧 출시를 앞두고 있다는 소식에 많은 분들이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매해 새로워지는 디자인과 기능, 그리고 폴더블이라는 독보적인 폼 팩터 덕분에 선택의 고민도 깊어지는 시점인데요. Z플립과 Z폴드는 각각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어떤 모델을 고를지 쉽게 결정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두 제품의 차이를 분명하게 파악하고 나에게 맞는 스마트폰을 찾고자 한다면 이번 영상의 내용이 좋은 기준이 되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Z플립과 Z폴드의 장점을 각각 비교해보면서 어떤 모델이 어떤 분들께 더 잘 어울리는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Z플립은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아담한 사이즈가 장점인데요. 반으로 접히면 만들어지는 정사각형의 형태 덕분에 앞주머니나 작은 가방 속에도 쉽게 들어갑니다. 특히 주머니가 작은 옷을 자주 입으시는 여성 사용자분들께 더없이 유리한 디자인이죠. 컴팩트한 만큼 귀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폴더폰을 접듯 여닫는 감성도 만족감을 더해줍니다. 반면 Z폴드는 대형 스크린을 중심으로 설계된 만큼 상대적으로 휴대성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시원시원한 화면을 제공하는 것이 큰 장점이죠. 메인 디스플레이를 펼치면 마치 태블릿처럼 활용할 수 있어 모든 콘텐츠를 넓고 선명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며 어른스럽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하고 싶을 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스마트폰입니다. Z플립은 손바닥 크기만한 커버 스크린을 내 마음대로 꾸밀 수 있다는 재미가 있는데요. 사진, 날씨, 시계 등의 위젯으로 아기자기하게 꾸민다면 마치 옛날 폴더폰 케이스처럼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알찬 커버 화면을 활용하면 굳이 본체를 열지 않고도 알림 확인이나 간단한 설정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도 실용적인 요소죠. Z폴드는 커버 스크린마저도 일반 스마트폰에 가까운 크기를 자랑합니다. 스마트폰 하나를 더 들고 다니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인데요. 넓은 외부 화면에 더해 펼쳤을 때는 더욱 큰 내부 디스플레이까지 함께 활용할 수 있어 사실상 두 개의 기기를 동시에 소지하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커버 화면을 각도 조절하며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감상할 때도 태블릿을 따로 챙길 필요 없이 폴드 하나면 충분하죠. Z플립은 한 손으로 조작할 일이 많은 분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커버 스크린에서 날씨를 확인하고 음성을 녹음하고 사진을 찍는 등 대부분의 기본 기능을 본 스크린을 펼치지 않고도 수행할 수 있는데요. 가방을 들고 있거나 급하게 무언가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반대로 Z폴드는 멀티태스킹에 특화된 모델입니다. 한 화면에서 두세 개의 앱을 동시에 띄우는 등 복잡한 작업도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문서 작업, 드로잉, 게임 플레이 등에서 더욱 다양한 태스크를 처리할 수 있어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이죠. 이처럼 Z플립과 Z폴드는 형태는 다르지만 각각의 방식으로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매력적인 폴더블 제품입니다.
작고 아기자기한 감성을 추구하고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을 중시한다면 Z플립이 더 적합할 수 있고요. 반대로 넓은 화면에서 높은 생산성을 기대하거나 다양한 앱을 동시에 활용하고자 한다면 Z폴드가 훨씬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Z 시리즈가 출시되기 전 나에게 더 어울리는 폴더블을 미리 고민해보는 것도 좋은 준비가 될 것이라 생각해요. 만약 이처럼 혁신적인 갤럭시 Z 폴더블 스마트폰을 구매하고 싶다면 쇼마젠시 네이버 스토어를 꼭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공식 파트너로서 믿을 수 있는 제품과 합리적인 혜택을 함께 제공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쇼마젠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